자, 우선 김민수 제가 최고위원, 어, 아마 그 최고위원 그런 얘기 한 것 같습니다. 비지성적으로 당의 입장과 다른 이야기를 하는 패널들을 뭐 징계하겠다고 그랬어요.
아, 무지성이요? 정확히는 무지성입니다.
예, 무지성.
예. 예.
제가 지성적으로 이야기하면 본인은 지금 당의 당론이 계엄에 대한 반대잖아요.
예.
그죠? 근데 본인은 계엄을 지금 옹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나요? 저 징계해야 되나요? 본인은 징계하는데 그게 당의 입장인가요? 지금 계엄에 대한 찬성하는 게 지금 당의 입장인가요? 근데 본인은 지금 당의 입장과 전혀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것 자체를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될지. 더군다나 지금 본인이 면회를 가겠다 뭐 등등 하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보면 장동혁 대표가 아니라 김민수 대표처럼 여겨집니다. 근데 좀 전에 우리가 봤지만 전한길 씨가 벌써 이렇게 유튜브에서 공천까지 다 좌지우지하고 뭐 저는 안 나가겠어 누가 나가라고 그랬어요? 자, 이런 이야기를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은 결국은 이게 장동혁 대표가 키워준 거 아니겠습니까? 책임을 지셔야죠. 이렇게 함부로 뭐 이 벌써 공천 문제까지 이야기하고 나를 품은 자가 대통령이 되겠다? 아, 굉장히 자기의 어떤 역할을 지금 과대 포장하고 이 과대 망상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